안녕하세요. 미소 이야기입니다. 아, 오늘 진짜 너무 착한 가격에 국민 창, 금 세일 가격에 드립니다. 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사이즈가 완전 대품이고 어, 너무 아름답네요. 그래서 지금 국민다육이 창 카이저 이런 아이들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어우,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보시고서 힐링하시고 부모도 보시고. 벌써 오늘이 금요일이네요. 그쵸? 주말 잘 보내시고 언제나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남동다육이치는 인천시 남동구 장수동 육백이십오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만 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해드립니다. 이 아이 좀 보세요. 이 아이가 철화거든요. 아, 진짜 멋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 이름이, 잠깐만, 이름이 에스메라다는 아이입니다. 에스메라다 철화. 에스메라다 철화인데 이렇게 잘생겼답니다. 그리고 잘 꼬였고 이제 색감이 좀 이렇게 들어오는 상태고, 어, 이 목대 좀 보세요. 꿀복지랍니다. 자연군생이에요. 뭐 전혀 이렇게, 이건 통판. 와, 정말 멋지네요. 그래서 제가 이 통판을 한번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통판이네. 이렇게 다 자연군생이고 적심자리 하나도 없어요. 이 아이 같은 경우 이렇게 재보면 어, 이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이 길이가. 그리고 이제 이 위에를 대를 쟀을 때는 십 센티미터 높이. 어, 아주 좋죠? 이렇게 다 이렇게 삼두로 돼 있어도 다 이렇게 통판입니다. 굉장히 넓죠? 그리고 아주 튼실하니 굉장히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철화, 철화. 와, 정말 멋있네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어, 다 통판에서 갈라졌어도 판이 통판이랍니다. 그래서 너무 매력적이네요. 와, 이쁘다.
요 아이 신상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이 아이 에스메라다 철화 삼만 원에 드립니다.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이 금 좀 보세요. 이게 마리아 금이거든요. 마리아 금인데 이렇게 대품이랍니다. 완전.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 아이를 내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철화예요. 이렇게 커요. 이렇게 화면에 꽉 차네. 이 정도로. 그리고 지퍼 형식으로다가 해가지고, 그리고 금이 복륜금으로 아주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근데 엄청 착해요. 제가 이거 지포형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포형이 오 거의 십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 지금 이 아이도 보게 되면 이렇게 금이 잘 들어왔어요. 자세히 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커요. 층수도 너무 좋고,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어, 이 아이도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 그리고 또 요 아이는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분재를 했어요. 그래서 얼굴이 두 개랍니다. 근데 금이 이렇게 잘 들어왔어요. 그래서 주문하실 때 문자로 마리아 금 철화를 원하시면 철화, 아니면 한두짜리를 원하시면 한두. 어마어마하게 크답니다. 진짜 사이즈 대품이에요. 대품 대품. 근데 금이 일단은 이렇게 잘 들어왔어요. 너무 잘 들어왔죠. 이렇게. 근데 이거 완전 세일 가격. 어, 굉장히 착하네. 사이즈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요렇게 금이 복륜금으로 아주 아주 예쁘게 잘 들어왔고, 층수도 너무 좋고, 이렇게 마리아 금 이 아이 이만 원이 나갑니다. 와, 너무 착한 가격이죠. 요럴 때 하나씩 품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으실까요? 너무 좋습니다. 금 상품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좀 작은 아이인데 두수가 이렇게 색감이 좀 더 들어왔죠. 이 두짜리 또 뭐 여기 그냥 여러 개 얼굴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 근데 좀 사이즈가 좀 작을 뿐이지 금은 여전히 잘 들어왔고, 이렇게 요 아이는 어, 정말 착한 가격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와, 대박이야. 진짜 금 잘 들어왔네. 이렇게 너무 이쁘다. 또 이렇게 이 아이가 뭔지 아시죠? 엄청 이름 있는 아이 로즈버드라는 아이인데 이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이 아이도 지금 오늘 세일 들어갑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색감 진짜 막 어머 사탕 같 <laughs> 과일 같으면 이파리 하나 떼어먹고 싶어. 맛있게 생겼죠? <laughs> 이렇게 로즈버드 요거 세일 가격 만 원에 드립니다. 요럴 때 이름 있는 아이 명품 하나씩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만 원이에요. 만 원. 그리고 또 이렇게 케빈 카이저가 완전 또 대품이 들어왔습니다. 완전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 이 정도로 제가 지금 박스에 있어서 어, 꺼내지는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이 정도로 크고 층수도 너무 좋아요. 제가 요 큰 사이즈를 한번 재보게 되면 아, 이 아이 역시 십구에서 이십 정도 나오네요. 십구에서 이십. 층수도 너무 좋고 이 잎장 자체가 이렇게 도톰해요. 엄청 두꺼워요. 그리고 속이 이렇게 꽉 찼습니다. 그쵸? 요런 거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속이 꽉 차고 이렇게 잎장이 아주 엄청 두껍네요. 사이즈 장난 아니죠? 근데 케빈 카이저 이 아이도 세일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좀 작은 아이. 작은 아이인데 여기도 케빈 카이저예요. 케빈 카이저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약간 작지만 속은 꽉 찼어요. 이 아이 케빈 카이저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렇게 차이 납니다. 그래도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만 이천 원에 나갑니다. 아, 너무 아름답죠? 진짜 이거 보세요. 와, 요럴 때 한 번씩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홍동이 또 입고가 됐습니다. 홍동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두짜리가 좀 있네요. 군생 이 두짜리가 많네요. 이렇게 아, 색깔 너무 아름답죠? 여기도 이 두. 아, 요 아이도 너무 깜찍스럽네. 이렇게 이 두 군생 요렇게 이쁘답니다. 층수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이 두 군생 같은 경우 구 센티미터.
한두는 똑같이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근데 요것도 주문하실 때 이 두를 원하시면 이 두, 한 두를 원하시면 한 두, 이렇게. 근데 한 두짜리를 보시게 되면 더 얼굴이 더 예쁘죠? 이렇게. 층수도 아주 좋고 아주 입장도 굉장히 건강하니 탱탱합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홍동도 팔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모로파티, 아모로파티가 아 진짜 색감 너무 죽이죠. 와, 진짜 이쁘다. 이렇게 복스럽게 생겼습니다. 층수도 좋고 아주 짙은 핑크핑크 라인에 아주 엄청 아름다운 미인이랍니다. 아모로파티 완전히 파티 원피스를 입고 지금 이렇게 나를 홀리네요. 아모로파티도 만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퍼플 샴페인이라는 아이인데요. 퍼플 샴페인이 요런 빛을 낸답니다. 이렇게 가운데 줄무늬가 있으면서 색상은 아주 짙은 밤색과 분이 올라오는 그게 특징이죠. 아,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그리고 가격도 아주 착하답니다. 퍼플 샴페인도 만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는 멀로 철화, 멀로 철화가 이렇게 잘 구워졌죠. 아주 건강하니 엄청 잘 구워졌습니다. 멀로 철화는 칠만 원에 나갑니다. 여기는 시에라, 시에라가 또 이렇게 토실토실하니 예쁜 얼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에라 만 원에 나갑니다. 그 다음에 자그목, 자그목도 지금 엄청 색깔 좀 보세요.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가을을 연상케 하네요. 자그목. 자그목 자체도 약간 몸값이 좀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나오는 자체가, 그래서 자그목, 자그무는 이만 오천 원에 나갑니다. 벤바디스, 아, 달가져 가지고 이렇게 아주 노란 빛을 내고 있어요. 너무 아름답죠. 이렇게 어머, 속에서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얼큰이랍니다. 얼큰이. 어, 매력 덩어리입니다. 이렇게 벤바디스 이렇게 노랗게 달가진 아이는, 이 아이는 묵은 아이라 아, 너무 이쁘, 너무 이쁜데요. 이 아이 역시 마찬가지로 손톱은 빨갛게 매니큐어 발랐습니다. 어, 펜바디스 만 오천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또 몽블랑, 몽블랑 너무 이뻐요. 요런 라인을 하고 있어요. 아, 진짜 환상적이다. 매력덩어리 몽블랑. 몽블랑은 참 색감이 여름에도 물이 안 빠지고 굉장히 이쁜데. 아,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층수도 좋고 아주 건강합니다. 몽블랑 만원에 드립니다. 한엽 제이스타, 한엽 제이스타도 아, 요렇게 이뻐요. 손톱 좀 보세요. 그러면서 색감도 끝내주게 올라왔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 요런 모양. 아, 이 손톱 매력 덩어리죠. 한엽 제이스타, 아, 예, 칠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소인재, 소인재가 아주 인기 많았었죠. 소인재는 여전히 인기가 꾸준하답니다. 아, 금이 너무 잘 들어왔죠. 이렇게 복륜금 너무 잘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로 이 아이도 저희가 이만 원씩 팔던 아이 지금 세일 가격 만 원에 나갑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대도 좋고 아주 건강하답니다. 이렇게 첫째, 금이 너무 잘 들어왔어요. 얼굴 두수도 아주 밥이 많습니다. 만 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는 블루에프 군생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아주 이렇게 많아요. 목대도 좋고 이제 물이 지금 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손끝이 빨갛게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건강하고 이렇게 이쁘답니다. 얼굴수도 많지요. 근데 착한 가격 블루에프 팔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렇게 좋은 물건 세일할 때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영상은 제가 오늘 짧게 올립니다. 신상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항상 구독자 여러분 감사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 아름답죠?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